안녕하십니까. 나인팀의 저자들이 모여서 어, 찍는 동영상 얘기. 네.
법인카드가
저는 뭐 팀장이 됐다라는 것 자체가 성취감을
주도적으로 일을 해보고 또 방향성을 이렇게 세워볼 수 있는 점에서는 되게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.
음,
사람 관리 중에서도 제 위에 계신 분.
<laughs>
그죠?
네.
협력 조직하고 유관부서와의 관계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동료 팀장들과의 사이에서도 인정받고 또 차별성을 보인다는 것 자체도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.
음, 그렇죠.
궁금한 건 뭐예요?